어린이 10억 명, 기후변화로 극한 위험에 내몰렸다. 기후를 위한 학교 파업은 2018년 8월 스웨덴 기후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를 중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어린이들의 미래를 위한 열정적인 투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유니세프 유엔아동기금 의 보고서는 세계 각국의 아동이 폭염, 홍수, 가뭄, 대기오염 등과 같은 기후변화의 위험에 어떻게 노출되어 있는지에 대한 분석을 제공하며, 이로써 아동의 취약성이 드러납니다. 다양한 위험 상황에서 어린이들이 어떻게 위험에 처하고 있는지 살펴보면, 대기오염에는 9억 명의 어린이가 노출되어 있으며, 이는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물 부족으로 2천만 명의 어린이가 깨끗한 물에 접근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폭염으로 인해 8억 2천만 명의 어린이가 극한 기온에 노출되어 건강과 생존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하천 홍수로 3억 3천만 명의 어린이가 홍수 피해를 입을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해안 범람으로 인해 2억 4천만 명의 어린이가 해수면 상승과 관련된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그중 6억 명은 질병에 노출되어 있으며, 말라리아나 뎅기열과 같은 감염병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성인보다 기후 변화 관련 위험 상황에 민감하며, 특히 충격을 견디기 어려운 홍수, 가뭄, 폭염과 같은 극한 기후 조건에서 더욱 취약합니다. 또한 독성 물질 노출에 대해서도 성인보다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으며, 기후변화로 인한 질병에 대한 사망 위험 또한 높습니다. 기후위기를 악화시키는 요인으로는 지구 평균 기온 상승, 해수면 상승, 빙하 감소, 화석연료 연소 등이 있습니다. 유니세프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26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며, 기후와 관련된 모든 의사결정에 젊은 세대가 포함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레타 툰베리의 보고서 서문에서는 정부와 기업이 온실가스 배출을 줄여 기후변화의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 시급히 노력해야 하며, 최악의 사태를 막기 위해 각국이 노력할 시간이 남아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린이 10억 명, 기후변화로 극한 위험에 내몰렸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